또 새벽에 원근 각처에서 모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이 자리에 나와 계시는 분들, 가정에 계시는 분들, 지방 그리고 여러 곳에 해외에 계시는 분들, 아버지 하나님의 축복에 함께 하셔서 꼭 승리하시는 우리 믿는 자들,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새벽마다 제가 이제 성경을 보면서 구약에도 가보고 신약에도 가보고 말씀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제가 말씀을 찾으면서 골로새서 1장 24절부터 29절을 보니까 바울이 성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교회 일꾼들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주일날 빌립보서 교회를 통해서 설교를 하고 있는데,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목숨 걸고 일하는데 정말 기쁨이라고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온갖 고통을 다 당하면서도 그 고통 고통마다 기쁨을 표현하는 것을 보았는데, 제가 성경 주석책을 찾아보니까 빌립보서만큼 기쁨을 논한 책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특별히 빌립보를 연속으로 설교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오늘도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어떤 일인가, 특별히 교회 일꾼들이 어떤 자세로 일해 나가야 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정도로만 돌아가 보아도 참으로 살기가 어려웠죠. 저희들은 6.25를 직접 경험한 사람이 돼서 6.25 때 당한 모든 그 고통, 그 가난, 그 어려움, 그 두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종전은 아니지만 휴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또 한국 사람들 하나님의 축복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경제적인 발전도 많이 이루어서 부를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들이 어릴 때 살던 일을 생각해 보면 방 하나에 우리 식구들이 다 살고, 또 우리 친척들이 오면 방 하나에 모두가 누워서 자고 또 거기서 공부도 마치고 하는 그런 시절을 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요즘에 와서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경제적으로도 쉽게 대국에 들어가는 그런 역사를 만들어냈죠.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축복인 줄 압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비교해 보면 과거보다는 훨씬 더 윤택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더 윤택한 생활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요즘에 이제 모든 생활이 편리해지고 또 이 교통수단도 아주 빨라지고 하니까 휴가만 되면 들로 산으로 더 지방으로 더 나가서는 해외로 여행 가기 위한 인파들이 공항에 몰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뭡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교회가 퇴화되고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복음의 나팔 소리가 둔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퇴화되는 교회와 둔화되는 이 복음의 나팔 소리, 더 나아가서 교회가 권능을 잃어가는 이런 시대에 누가 다시 교회를 복원시키며 누가 다시 복음의 소리를 더 우렁차게 퍼지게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줄 압니다. 그러나 요즘에 많은 교회들이 숫자 자랑하고 그리고 문화적 교회, 그리고 종교적 교회, 그래서 교회 정체성이 점점 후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생각해 본 것은 정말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은 우리 성도들 그리스도인들이 이 교회의 발전에 주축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고 오늘 이 말씀을 제가 간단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로마 감옥에 갇혀서도 조금도 굴함이 없이 복음 전파에 전력을 다했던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서 새 언약의 일꾼이라고 했으며 또 오늘 골로새서를 보게 되면 복음의 일꾼, 교회의 일꾼이라고 표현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 일꾼으로서 받는 괴로움을 아파하고 근심하고 걱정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고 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자기의 육체에 채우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성령의 능력을 따라서 힘을 다하여 복음을 전파하겠다라고 24절부터 29절에 고백해 놓은 말씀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계시든지 꼭 이 말씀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교회의 일꾼으로서, 교회 사역자로서의 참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거니와, 이제 본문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사명, 교회 일꾼들이 어떻게 일꾼이 돼야 되는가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함께 살펴보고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사역자들, 교회 일꾼들은요, 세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데, 우리는 입을 벌려 세상에 말하는 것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는 나의 구세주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되고요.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고난 좀 받아야 돼요. 교회에 와서 꽃동산처럼 옷 잘 입고 와서 교회를 즐기고 놀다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한 고난을 우리가 스스로 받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는 우리의 뜻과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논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세 가지를 간단하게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성도된 성도들의 사명, 특별히 선택된 교회 일꾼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첫 번째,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일꾼은 제일 사명은 복음 전파하는 것이며, 또 주님의 지상 명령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신구약 성경이 논하지는데 구약 시대에 그 유대교의 일꾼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모세를 비롯한 모든 선지자들도 구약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신약 시대에 와서는 주님의 제자들과 또 여러 초대교회 성도들과 사도들이 뭘 전하려고 애를 썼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즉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바울을 보게 되면 바울도 감옥에 갇혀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파하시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써 복음을 전파하고 또 복음을 전파할 제자들을 만들려고 애를 썼죠. 그래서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도 복음을 전하라고 권면한 모습이 디모데후서에 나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를 구원하여 주시는 구세주가 되심으로 예수님의 말씀은 구원의 말씀이다. 그래서 복된 소식이다. 복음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도들은, 일꾼들은 이 구원의 말씀을 전할 사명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하라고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것이 참으로 귀하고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확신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베드로는 이 확신 때문에 보고 들은 것을 내가 말하지 아니할 수가 없노라 라고 고백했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라고 하는 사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사실에 확실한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복음을 전파하면은 성령이 충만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생활 전체를 맡기고 성령의 음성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복음 전파의 능력이 우리 개개인들에게 주어진다고 성경은 누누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뭐라고 그랬어요? 비밀이라고 오늘 표현하고 있습니다. 비밀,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비밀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서 나타났고, 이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비밀을 전파하는 사람이 누구냐? 곧 우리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한 우리 성도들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 일꾼들이라고 하고 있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이 설교를 듣는 분들, 성도도 계시고 또 그 중에 택함받은 일꾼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 복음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들, 즉 교회 일꾼들은요, 교회를 위해서 고난받을 것을 각오를 해야 돼요. 우리가 살아가는 길이 장미꽃이 남발한 그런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샘플이신 예수님께서 고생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사람들은 누구나 고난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러나 성도가 받는 고난은요, 그냥 고난이 아니에요. 오늘 내가 그 고난을 못 이김으로 죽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늘 이 고난을 받으면 성령의 능력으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고, 오늘 우리가 받는 이 고난은 먼 훗날 하나님의 칭찬, 상금과 더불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므로 기꺼이 받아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바울은 로마서 8장 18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의 성도를 위해 받는 고난을 오히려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 앞으로 기꺼이 더 당할 수 있다고 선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 선생을 보면요, 고린도 후서를 보게 되면 바울은 이방인들을 구원을 위해서 이미 말할 수 없는 고난을 당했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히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울 선생은 이 같은 고난을 통해 복음이 선포되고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보고 한없이 기뻐했던 것을 우리는 바울 서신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 일꾼이 받는 고난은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받는 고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그 고난이 어떤 고난이든지 간에 달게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만일 그 고난을 피하려고 하면은 그것은 곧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상을 피하는 것과 같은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 보면요, 죄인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우리가 동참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교회 머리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도들이 겪는 고통을 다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사도행전 9장 4절에 보면요, 주님께서 다메섹 도상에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가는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겪는 고난을 낱낱이 위에서 지켜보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결과적으로 사울이 주님 앞에서 넘어지고 주님을 받아들임으로 사울에서 바울로 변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 받는 고난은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이며 주님을 위해서 받는 고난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특별히 우리 주님의 일꾼들에게 참 기쁨과 <clears throat> 은혜를 가져다 주며, 고난이 크면 클수록 그 보상도 크고 그 영광도 <clears throat> 크다는 것을 잘 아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우리 성도와 교회 일꾼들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다 능력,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에 따라서 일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능력에 의해서 우리가 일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지식이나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힘이나 뭐 이런 것들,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가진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능력으로 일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은 다시 말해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신데 성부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셨죠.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원죄와 자범죄를 구속하기 위해서 대속의 하나님으로 오셔서 돌아가셨죠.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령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고 말하게 하고 행동하게 하고 순종하게 해서 우리의 능력이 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과 교회 사역자 일꾼들은요, 우리의 힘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일한다라고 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깨닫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누가복음에 보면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했던 베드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베드로가 담대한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핍박했던 핍박자 사울이 전도자 바울이 된 모든 것도 성령의 능력으로 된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성령의 능력을 입지 않았다면 그 베드로와 그 바울 등등 많은 우리 선진들의 노력과 수고는 헛된 것이 되고 말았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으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일하는 성도들은 열심히 전도하고 열심히 봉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오늘 본문 29절을 통해서 힘을 다하여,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여러 가지로 생각이 나서 힘도 들고 해서 책상에 제가 엎드려 있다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이 고백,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사도 바울이 제가 힘든다고 하더라도 사도 바울만큼 힘들겠어요? 사도 바울이 힘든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고난을 기쁨으로 여겼구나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처럼 교회 일꾼은 성령의 역사하심에 힘입어 용기를 얻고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의 삶은 어떤 것이어야 되느냐? 저는 운동을 전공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마라톤 같은 걸 많이 고난에 비교합니다. 마라토너가 얼마나 달리는지 아세요? 42.195km를 달립니다.
이 42.195m 경주에 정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온 힘을 쏟아넣듯이 우리 성도들도 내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능력과 정성을 다 바쳐서 노력하고 수고하는 부지런한 일꾼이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교는 여러 가지 도전과 시련에 직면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도들의, 사람들의 관심과 신앙이 다 떠나가 버리고 둔화된 복음의 나팔 소리를 힘차게 다시 울려 퍼지게 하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 일꾼들의 새로운 각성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성도들은, 현대교회 일꾼들은 사도 바울처럼 담대한 일꾼이 되어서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희생을 해야 됩니다. 고난을 받아야 됩니다. 복음을 전파에 힘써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에 따라서 수고하는 성도와 교회 일꾼들 돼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교회 성도들의 사명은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복음이에요. 오직 복음을 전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는 고난당할 것을 인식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의 역사를 따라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아시고, 어려움과 고통이 오더라도 우리 참고 인내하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해서 복음을 잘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귀한 교훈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위해서 고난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